서울시에 있는 이제 천 옆에 있는. 그런데 여기가 <laughs> 이제 등잔 밑. 오, 양재천 벚꽃 대박이다. 제가 맨날 가는 코스인데 오늘은 특별히 꽃놀이 라이딩. 오늘 꽃놀이를 해야지. 안 그러면 다음 주에는 이 정도 안 펴요. 양재천이 꽃놀이 하기엔 딱 좋은데, 꽃 날리는 거 봐. 양재천이랑 사실 서울시 안에 있는 도로들이 벚꽃이 더 많이 펴요. 벚꽃을 곳곳에 다 심어놔가지고 지금 벚꽃 절정인데, 여의도도 요번 주가 딱 절정이잖아요. 그래서 서울시에 있는 이제 천 옆에 있는 길들이 다 벚꽃이 절정입니다, 이번 주가. 와, 진짜 많이 폈다. 이게 맨날 다니는 제 라이딩 이제 주말마다 코스인데, 여기를 주로 가고 그 다음에 이제 멀리 갈 때는 멀리 이제 주말에 어쩌다가 나가는 건데, 거의 여기는 매주 옵니다. 매주. 주중에도 오고.
맞아, 여기 입구 사람 많은데.
그런데 여기가 <laughs> 이제 등잔 밑이 어둡잖아요. 그래서 여기가 엄청나게 사실 꽃이랑 이렇게 풍경이 좋은데, 꽃 필 때 벚꽃 구경을 작년에는 여길 안 오고 충주로 제가 가가지고, 아, 오늘 사람 진짜 많다. 오늘 어차피 꽃 구경 라이딩이라 다들 꽃 구경 걸어서 하시는데 저는 자전거로. 여기가 제일 밑에가 자전거 길이고, 그 다음에 중간에 이렇게 인도가 있고, 그 위에 또 맨 위에 또 인도가 있어요. 그래서 총 3개 길이. 양재천 길은 일방통행입니다. 이쪽으로 일방통행이고 반대편으로 또 자전거 일방통행이고. 여의도도 가보고 싶었는데 여의도 사람이 여기보다 더 많대요. 그래서 여의도는 차마 못 가고, 여기서 이제 쭉 가면 과천. 저는 좌회전을 해가지고 청계산 쪽으로 갈 예정입니다. 여기 이렇게 건너가시다 잠깐 서가지고 보시면은 여기가 잉어가 엄청 많아요. 진짜 크다. 이야, 진짜 아무도 안 잡아먹어가지고 한 마리가 한 1m 되겠는데? 항상 여기 와서 이렇게 잉어 밥 한번 주고 넘어가는 코스예요. 뒤쪽 편으로는 <laughs> 양재천 물놀이장을 다시 만드는 중이라 여기 공사 구간이 있어요. 우와, 여기도 벚꽃이 엄청나구나.
이게 지금
<gasps> 오. 아, 여기가 윤봉길 의사가 있는 데인데 <laughs> 여기가 벚꽃 명소지. 맞다, 맞다.
옛날에도
여기 뭐 진해 군항제 같은데? 제가 항상 그냥 타던 곳인데 특히 겨울에도 맨날 타던 곳인데 사람 하나도 없던 곳인데 완전 달라. 180도 다르다. 이게 생각해보니까 작년에 제가 충주에 벚꽃 보러 갔다 오면서 오는 길에 이제 여기를 본 거예요. 충주에 힘들게 갔다 와가지고 올라오면서 보니까 사실 양재 시민의 숲 벚꽃이 더 멋진 거야. 그래가지고 작년에도 오면서 여기가 더 멋있네? 그랬던 곳인데 까먹고 있었다. 여기 왼쪽이 양재 하회시장이거든요. 제가 꽃 사러 자주 오는. 그러니까 알록달록한 꽃이 양재 하회시장이에요. 여기 지금 벚꽃, 양재 시민의 숲 벚꽃은 없어졌는데 여기도 벚꽃이 있긴 있어요. 근데 <laughs> 사람은 확 줄었다. 평소 때는 정말 요거만큼도 지금 더 없으세요. 거의 내가 전세 내고 달리는 길인데. 이제 이쪽으로 넘어가시면 청계산 올라가는 길이 나옵니다. 등산들 많이 가시죠? 여기가 마지막에 약간 급 경사가 있는데, 여기 잘 넘어서 이제 저쪽으로 쭉 가시면 돼요. 앞쪽으로. 그 옆에 대왕 저수지랑 그 다음에 신구대학교 식물원이 있는데 거기 또 봄에는 저도 안 가봐가지고 봄에 가면 꽃이 많이 폈다고 하더라고요. 가보겠습니다. 여기가 생각보다 자전거 길을 굉장히 잘 닦아 놓으셔가지고 이렇게 전용 도로로 돼 있어요. 저기 앞이 이제 청계산 올라가실 때 많이들 드시는 곳이죠. 다시 본 다음에는 건너가셔야 돼요. 여기 건너오셔가지고 보시면 SK 주유소까지 살짝 공도 타셨다가 SK 주유소부터 다시 자전거길 시작됩니다. 오른쪽에 그 음식점이 있거든요. 그 음식점 주차장에서 나오는 차량들 조심하십시오. 이게 지금 대왕저수지까지 갈 때는 내리막이라서 이제 신나게 내려갔다가 다시 여기서 이제 돌아올 때는 up이에요. Up. 쭉 가시면 분당 탄천 나오거든요. 그래서 거기서 탄천 타고 이렇게 한 바퀴 도셔도 되고 다시 돌아오셔도 되고 그래요. 이제 여기가 신구대학교 식물원이 있습니다. 목련이다. 여기서 이제 조금 더 들어가야지 이제 식물원이 있는데 여기가 신구대학교 이제 식물원인데 전 여기서 이제 돌려서 가려고 하거든요. 뒤쪽에 보시면 뒤쪽이 입구예요. 그래서 뒤쪽에서 이제 매표하시고 자전거는 밖에다 놔두시고 들어가시면 돼요. 그러면 다시 돌려서 여기 뒤에 보시는 곳이 신구대학교 식물원. 안에 되게 넓어요. <laughs> 다시 출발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해가 길어져가지고 지금 6시 반인데 어두워질 만도 한데 좀 더 기다려야 되나 봐요. 강아지. <laughs> 강아지. 여기서 오른쪽 넘어가셔야 합니다. 여기는 일방통행. 반대편은 오는 대로 일방통행, 올라가는 대로 일방통행, 여기 내려가는 대로 일방통행. 서울시의 자전거길이 좌우 일방통행 길이 상당히 많이 생긴 것 같아요. 마곡도 그렇고. 밤에 벚꽃 보는 게 이게 또 엄청 낭만적인 일이라. 자, 이제 벚꽃이 다시 많아지고 있어요. 양재 시민의 숲에 이제 거의 다 진입을 하니까 어마무지한 벚꽃이 다시 반겨주네. 아, 여기가 핫스팟이구나. 여기가 사람들이 제일 사진 많이 찍는 핫스팟이에요. 올해는 벚꽃놀이를 못하나 했더니 생각지도 않게 양재 시민의 숲 벚꽃놀이를 <laughs> 까먹고 있던 걸 했네요. 아, 진짜 봄이구나. 요번 겨울은 유난히 길었어요. 유난히 길어가지고 이 겨울이 언제 끝나나 그랬는데 겨울이 벌써 끝나고 순식간에 봄이 왔네요. 코로나도 안 끝날 것 같은데 순식간에 이렇게 지나가고 끝나가지고 빨리 봄처럼 코로나 없는 세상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여기 여의도 자전거 길인데 보니까 여의도 자전거 길은 이제 위에는 여의도 지금 벚꽃 축제를 하고 있어요. 근데 위에는 벚꽃 축제를 하고 있는데 저 위에. 근데 자전거를 가지고 저기는 볼 수는 없는 것 같아요. 저도 궁금해서 여의도 벚꽃은 과연 어떨까 하고 지금 와봤는데 여의도는 벚꽃을 자전거 타고는 못 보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위쪽으로 이제 가시면은 쭉 걸어서 이제 보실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본 바로는 양재 시민의 숲 그 길이 자전거 타고 벚꽃놀이 하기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아, 저 위로 가면 다 벚꽃인데.